빠르게 채워줘.
이파분들 방패 2번 꼭 붙으신 다음에 철책 쪽으로 좀 더 이동해주세요. 예. 그러면 딱 돼요. 소영님 먹을.
소영 누나 어글이요?
소영님 어글. 진노요.
황천 날려줘.
네. 황천 들어가요.
꽃솔님 조금만 앞으로 오세요.
멘트야.
네.
저기 재생아, 미안. 재생아.
네, 나왔어요.
자, 격수분들 몸 DP 다 때려놓으세요. 격수분들만 몸 DP만.
발톱.
발톱 1팟, 아, 2팟. 죄송합니다. 2팟 발톱.
자, 발톱 집중.
네.
1파.
1팟.
자, 격수분들 몸 DP만 다 때려놓으세요. 자, 곧 포요 나옵니다. 포요 집중. 충원 하나씩.
1팟.
1파 한 번 더.
1팟. 1팟.
그것도 넣어놨어요.
1파 나이스. 네, 좋아요.
보석이 버프 하나만 주세요.
잠깐만요. 들었어요?
네.
아픈 형 얼굴.
자, 저기 2파 가운데 짜리 올라가 살성 둘.
네.
연막 뿌려주고, 나머지 분들은 대기요.
네. 공절 들어, 공절.
공절 굴려주고.
없어, 없어.
땡겨.
오케이, 올라갈게요.
네.
올라오세요.
발톱 1파.
1팟 발톱. <clears throat> 2팟 발톱.
발톱 2파. 발톱 한 번 더 남았어요.
보석이요.
만피 유지해주고.
내가 아니다, 내가 아니다. <clears throat>
10초, 9, 8, 7, 6, 5,
내려가지고. 자, 우리도 내려가자. 포요 1파.
네.
4, 3, 2, 1.
보석이 자리 확인하고 가까이 붙지 말고. 포요 2파.
네. 방패 2번 붙어주세요.
포요 1파.
방패 2번 다 붙어주세요.
<clears throat> 은총아, 한 칸 먼저 빼.
네.
네.
이거.
아, 우리 정강 조작수.
자, 딜량 좀 끌어올릴게요.
절망의 그림자.
네, 정말 이제 만피 유지.
충환 하나 드세요.
해봐.
비약 준비. 자, 1, 2파 통 올리세요. 통 올리세요.
카메라 기운.
계속 아픈 형 어울리시고요.
그래.
지태형.
카메라 기운.
선물기요.
공수 뚫기 됐나?
황천.
자, 딜량 조금 더 신경 써요. 조금 딸려요, 지금.
별말 그림자 만피 유지요.
아.
비약 준비.
또 넣어놨어요. 또 넣어놓으면 만나돼요.
아픈 형 어글.
랩이 이거 왜 이러지?
자, 봉수 2팟 가운데 떴어요.
지타형 어글.
자, 공절 연막 던져주고 바로 올라갑니다.
네. 공절 치고 있어요.
연막 쿨이에요.
저도 쿨이에요.
올라가.
공절 쳐놨어요. 네, 공절 쳐놨어요.
꽃솔림 어글.
네.
땅정 어글.
땅정 어글, 땅정 가요.
없다.
땅정 죽었어요.
자, 보석이 만피 채워주고, 오케이.
네.
10초요. 9, 1초만 더 주세요.
1파 어둠이 집에.
7, 6,
내려가자. 내려가.
네.
5, 4, 3, 2, 1.
자, 여기서 자리 잘 잡아줘야 돼.
터져요.
네.
쫄라와.
방패 2번까지 다 붙으세요. 저희는 다 붙으세요.
발토.
발톱 2팟, 다음 발톱 2팟, 한 번 더 1팟.
네. 2팟. 1팟이요.
자, 격수분들 젤리 빠시고요. 네, 격수분들,
호술님 앞으로 좀 더 올라오세요.
자, 격수분들 DP 젤리 빠시고 DP기 다 올려주시고요.
네, 저거 들어갔고요.
기운이 하나 붙었다, 1팟에.
지타형 어글.
저거 한 명 버틸게요. 네.
네.
자, 저기야, 저 재생이랑,
아픈 영어 그래요. 호요요.
포요 1팟.
참가 올릴게.
참가 올려.
호요.
재생이랑 나랑
1팟. 1팟 포요 한 번 더.
또 1팟.
와, 면제 타이밍 개꿀이다.
은총아 파멸 넣어놔.
네.
카메라 기운.
네.
화면의 기운.
자, DP기 아직 안 올리신 분 DP기 올리시고요.
1파지 저주.
아픈 영어 그래요.
응?
아, 죽었고.
애도형 힐 좀 주고.
진노예요.
애도형 조심하세요.
진노.
진노예요.
별말 그림자 만피 유지. <clears throat> 황천 10초요.
아, 네, 여기
자, 건치 참가 준비.
나 피 좀, 피 좀.
애도형 피 주고 건치 참가 바로 던져.
네. 면제 올리고 참가 올릴게요.
발토.
발톱 1팟. 황천. 1팟.
다시 한 번 더.
2팟. 2팟 발톱. 화면의 기운.
카메라 기운.
형, 봉수 떴는데 이거 어떡할까, 이번 건냐?
일단 올라가 너네만. 2파 첫째 자리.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맞았다.
아, 진하다.
내려와.
내려오세요. 아이고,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느 분 죽으셨나?
아니, 아니,
아니, 안 죽으셨어요.
막판에 땡겨갔는데, 나.
지금 6분
천보리 명포 안 들어왔지?
네.
너네 둘 다 안 들어왔어?
저는 들어왔어요. 천보리 지금 빠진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점이 까인 거.
둘 다 올라가 있지 않았어?
근데 저는 앞 넘어가 있었는데.